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차기 대선 후보 지지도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앞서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속출했죠. 오늘만 4-5개 여론조사가 공표됐는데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적게는 4, 5%, 많게는 10% 이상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른바 20대 당원 이탈로 설왕설래가 오고 갔는데요. 지난 주말 사이 국민의힘 홈페이지를 비롯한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경선 결과에 불만을 표시하면서 탈당을 인증하는 글들이 잇따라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대부분 스스로를 홍준표 지지자 2030 세대로 소개했습니다. 그러자 오늘 김재원 최고위원이 중앙당 집계를 확인한 결과 지난 사흘간 탈당자 수가 총 40명으로 확인됐다고 연합뉴스 등에 밝혔는데요. 이 보도가 나가자 이준석 대표가 김 최고위원의 발언을 문제 삼으며 지난 주말 수도권에서 선거인단에서만 1,800명이 넘는 탈당이 있었고 탈당자 중 2030 비율은 75%가 넘는다고 밝혔습니다. 1,800명 중 75%라면 1,350명 정도라는 건데 이게 그렇게 야단법석을 떨어야 할 일인지 저는 도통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국민의힘 경선 후 탈당한 사람 수는 얼마나 될까요? 오늘까지 국민의힘은 공식적으로 탈당 집계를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매일경제가 오늘 저녁 복수의 당 관계자들의 말을 통해 보도한 데 따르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대선 후보로 선출한 지난 5일 이후 나흘간 전국적으로 국민의힘을 탈당한 당원 수는 3,000명 안팎 수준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지난 경선 과정에서 투표권을 가진 책임 당원 수가 종전 28만 명에서 57만 명으로 늘었다는 보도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57만 명 중 3,000명 정도가 탈당한 것을 두고 기자의 양심이 있다면 국민의힘 탈당 러시라는 제목의 기사를 과연 달 수 있을까요? 늘어난 신규 당원 약 29만 명을 기준으로 놓고 보더라도 3,000명 정도가 탈당한 것을 두고 이렇게 확대 해석하는 건 무슨 어떤 의도가 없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런 가운데 주목할 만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경선에서 탈락한 홍준표 후보 지지층 흐름이 과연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있는 여론조사가 나온 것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홍준표 의원 지지층의 이탈 현상 여론조사에서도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방금 전 JTBC가 주말 이틀간 실시했던 글로벌 리서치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했는데요. 이 여론조사에 따르면 홍준표 지지층 가운데 같은 당 윤석열을 찍겠다는 응답 보시는 것처럼 38.1%입니다.
그런데 차라리 민주당 이재명을 찍겠다는 응답이 30.5%였고 없거나 모른다는 응답은 17.8%였습니다. 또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일단 홍 후보를 지지했던 20대 표심은 분산된 걸로 보여집니다. 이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가 일부 반사이익을 누린 걸로 나타났는데 세대별 지지에서 이재명 후보가 지난 조사 대비 유일하게 증가한 쪽이 20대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대별 20대 이재명의 현재 지지율은 윤석열 후보와 2%포인트 차도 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 여론조사 말고도 20대에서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앞섰다는 여론조사가 공표되기도 했었죠. 이 같은 상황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과연 이준석 대표와 일부 언론에서 야단법석을 떠는 20대 탈당러시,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20대 젊은 표심에 어떤 비상이 걸렸다, 이런 우려들이 정말 난리가 나고 큰일일까요? 애초에 보수정당 당원으로 가입을 할 정도의 어떤 이념 성향을 가진 사람이 과연 맨정신으로 극좌 성향을 가진 이재명을 찍겠다고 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